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7장 다 찬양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357장입니다.
다 찬양하겠습니다. 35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6장 24절부터 37장 우리 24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36장 24절부터 37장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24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횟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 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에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가 일하시며 역사하시는 오늘 한날의 삶, 그래서 주님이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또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심을 우리가 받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가 일하심으로 역전의 인생, 문제가 해결되고 고통이 사라지며 또한 성령 충만하여 이제 육신의 정욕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오늘 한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성령의 바람이 이 땅 가운데 불어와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며 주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 땅의 거짓과 불의와 음란과 타락이 성령의 역사로 다 깨끗이 씻음받는 역사가, 하나님 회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통일도 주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이 대한민국이 정말 하나된 조국으로 열방과 민족을 섬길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고, 통일을 통하여 저 북한 지하 교회가 마음껏 이제 복음을 외치며 예수님을 찬양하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의 복음이 하나님 선교사님들과 해외 한인교회, 농어촌교회 목사님들의 사역을 통해 계속해서 흘러가는 부흥의 역사가, 교회가 세워지고 또 주의 택한 백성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부흥의 역사가 사역의 현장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 건강 하나님 지켜주시고 또 가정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이곳에서 교회의 사명, 주께서 택하여 저 세상에서 부름받은 사람들이 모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 싸우니, 하나님, 주님 그 부르심에 감사하고 또 구원하심에 감사하고 주를 예배하기에 온 마음과 정성과 뜻과 뜻을 다하여 예배하며 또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주변에게 감동을 주고 또 믿음의 향기로서, 예수의 향기로서, 생명의 향기로서 그들로 하여금 구원의 맛을 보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을 붙드시고 영육의 강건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주시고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왜곡된 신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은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에 대한 나의 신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 중심과 하나님 주의는 엄연히 다릅니다. 하나님 중심, 하나님 주의. 어떤 말이든 주의가 붙으면 독선적인 신념이 됩니다. 신앙도 예외는 아닙니다. 하나님 중심과 하나님 주의는 엄연히 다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엘리후의 자부심은 나만 옳다는 독단적 확신으로 변했고, 독단은 바로 타자 욥에 대한 부정으로 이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엘리후는 욥에게 잘못을 인정하고 창조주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라고 말하며 그분에게 어울리는 것은 논쟁이 아니라 찬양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창조주의 위엄을 유려한 언어로 전하지만 정작 자신이 하나님이나 된 듯 바로 욥을 추궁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욥을 정죄하고 욥을 가르치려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과연 누구를 높이고 무엇을 자랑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엘리후는 욥에게 바로 강요하고 있어요. 욥이 하나님을 몰라서입니까? 욥이 하나님을 몰라서 죄를 이와 같은 고난을 당한 것입니까? 엘리후는 고통스럽다고 투덜대지 말고 곰곰이 생각해보고 오묘한 창조의 섭리에 대해 답할 수 없다면 침묵하는 것이 낫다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라는 이 강요는 고난의 현실을 겪는 이들에게 또 다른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수긍하고 침묵하는 것만이 최선의 신앙일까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실까요? 여러분, 성경의 이 역사들, 성경의 기록들을 보십시오.
성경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성을 지나가실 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변 사람들이 꾸짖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어떻게 행동합니까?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의 귀에 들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그 예수님을 이제 감싸고 지나가는 그곳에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부르지 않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그가 고침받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찾아온 시련, 내게 찾아온 어려움들, 침묵만이 하나님 아시니까 가만히 있을런다. 이것이 신앙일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고 찾으라고 두드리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침묵하는 것만이 신앙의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욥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이 울부짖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태양도 똑바로 바라볼 수 없는 인간이 어찌 빛이신 하나님을 볼 수 있으랴. 엘리후는 전능자의 공의에 대해 논하기보다 경외하는 것이 인간의 도리라고 말합니다. 일리 있는 발언입니다. 하지만 욥이 수긍했을지 의문입니다. 왜냐? 욥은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인정할 만큼 의인이고 완전한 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섭섭하게 한 적이 없는 욥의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제 38장부터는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 욥에게 말씀하기 시작하는데요. 이 엘리후의 이 긴 반론, 이것에 대한, 이것은 이어질 하나님의 대답을 대비하는 역할을 바로 엘리후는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위안이던 친구 사이의 고통을 해석하는 욕망이 끼어들자 그들은 판관이 되었고 관계는 깨졌습니다. 엘리후의 확고한 신념 역시 하나님과의 위태로운 결속마저 산산이 깨트려 버렸습니다. 종교와 신념, 사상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고통을 겪는 이들과의 연대감입니다. 공감입니다. 엘리후의 이야기만 보았지만 여러분, 엘리후의 친구들, 욥의 이 상황들을 해석하기 바빴습니다. 네가 당하는 이 고난의 의미가 뭘까? 너가 하나님 앞에 숨은 죄가 있기 때문이야. 범죄했기 때문에 그래. 네가 교만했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 너 하나님 제대로 믿어. 강요당했어. 또 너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벌받는 주제에 조용히 해. 이것이 욥의 친구들과 엘리후의 바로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삶을 해석하기에 바빴고 그를 공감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필요한 게 뭘까요? 해석하는 사람일까요? 아니요. 벗이 필요합니다. 신앙의 벗이 필요해요. 신앙의 벗 말입니다. 저마다의 말할 수 없는 아픔, 말할 수 없는 고통, 말할 수 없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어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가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마음, 우리는 잘 알 수 없지만 여러분 친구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곁에서 응원해주고 곁에서 함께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동행하는 신앙의 벗 말입니다. 좀 더 우리가 신앙의 벗으로 주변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을 맞이해서 우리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정죄하기 바쁘기 위해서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벗이 되기 위해서, 친구가 되어주기 위해서, 신앙의 동역자가 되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